할렐루야. 시월 십팔일 목요일 회복교회 큐티 단편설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을 묵상하는 날입니다. 설교를 들으시기 전에 사도행전 이십이 장을 정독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우리 회복교회 성도님들한테는 좀 불편하실 겁니다. 아니, 좀이 아니고 대단히 많이 불편하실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 설교를 들으시면요, 아, 나 이딴 교회 안 나와 라고 하실 수 있을 그런 설교입니다. 그러나 합니다. 안 나와도 됩니다. 안 나와도 됩니다. 저는 해야 될 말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회복교회 말씀의 제목은요, 오늘 큐티 설교 제목은요, 회복교회에게 경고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일 절을 보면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너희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하더라. 아멘. 이게 어떻게 된, 어떻게 나온 말이냐면요, 이십일 장에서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매를 엄청 맞았습니다. 거반 죽음의 지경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행전 이십이 장의 첫 번째가 이겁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너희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하더라. 복음을 전한 겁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바울을 때린 유대인들은요, 바울의 원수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자기에게 해를 입힌 사람들을요, 원수처럼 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살리려고 복음을 전합니다. 이것이 진짜 크리스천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해롭게 한 사람을 원수처럼 여깁니다. 그래서 마음을 풀지 않습니다. 늘 고깝게 상대방을 바라보고 상대방이 무슨 약점 하나 잡히면 물 만난 고기처럼 긁어댑니다. 그게 우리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 성도끼리도 그런 일을 합니다. 세상 사람과 똑같이, 아니 어쩌면 세상 사람들도 혀를 내두를 정도로 교회 내에서 성도와 성도 간에 흘기는 눈으로 예배 자리에 나옵니다. 죄송하지만 그들은 절대로 크리스찬일 수 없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다시 한번 바울을 보십시오. 바울을 살해하려고 했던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기회가 주어지자 여전히 복음을 전하려고, 그들의 영혼을 살리려고 피를 뚝뚝 흘리면서도 바로 치료하지 않고 그 강단에 올라가서 또 부형들이여 들어주십시오라고 하면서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바울의 모습을 보십시오. 당신들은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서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저 바울의 모습에서 느껴지는 것이 정령코 없단 말입니까? 우리는 이 현대 크리스찬들은 왜 이렇게 썩었습니까? 어디까지 더 썩어야 우리는 우리의 잘못을 인정할 수 있게 되겠습니까? 성도가 무엇입니까? 크리스찬이 무엇입니까? 나에게 해로, 나에게 해롭게 한 자도 용서하고 그의 영혼을 위해 품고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는 것이 성도요 크리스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도 무슨 짓을 했습니까? 아, 이 사람은 이렇고, 아, 저 사람은 저래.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무슨 크리스찬이란 말입니까? 내 회복교회 성도님들에게 경고합니다. 제 귀에 어떤 성도는 이렇고 저 성도는 이렇다 라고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린다면 그 사람은 그날부터 회복교회 나올 수 없습니다. 절대 못 나옵니다. 무릎 꿇고 싹싹 빌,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그러면 모를까? 영구 제명입니다. 지금까지는 묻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은 묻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이후부터 제 귀에 단 한 번이라도 그런 말이 들린다면 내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오프라인을 모두 부셔버린 한이 있어도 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어차피 회복교회는 여타 다른 교회들처럼 오프라인 위주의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회복교회는 썩어가는 교회를 깨우려고 주께서 세우신 교회입니다. 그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 꼭 오프라인 교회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회복교회 여러분들 지금 큰 착각을 하고 계십니다. 큰 착각을 하고 계십니다. 전 앞으로도 혹여 여러분들 중에 다툼이 있거나 분쟁이 있다는 말이 들린다면 여러분들에게 화해하라고 권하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어떤 방법으로 여러분들을 융화시키려고 시도하지도 않습니다. 전 그냥 오프라인을 부셔버릴 겁니다. 회복교회 오프라인은요, 그저 온라인 교회의 연장선일 뿐입니다. 부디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분쟁 용납하지 않습니다. 다툼 용납하지 않습니다. 수근수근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런 개쓰레기 같은 행동들을 용납할 정도로 난 썩지 않았습니다. 말씀드립니다. 지금 함께 배를 타고 가는 성도들조차 그들의 부족함을 사랑으로 따뜻함으로 품을 수 없는 사람이라면 당신은 절대로 크리스찬이 아니십니다. 휴거 꿈도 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은 지옥 영순입니다. 휴거를 꿈꾼다면, 천국을 꿈꾼다면 여러분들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이라도 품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과 성도와 성도 간의 다툼이 내가 더 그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지 못했기 때문에, 더 그 사람보다 낮아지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열매라고 그 진실을 직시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그보다 더 낮아지려고, 그 사람보다 더 낮은 자리에서 더 그분을, 그 사람들을 존중하려고 애쓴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그토록 싫어했던 그 성도가 당신을 향해 미소를 짓는 것을 볼 것입니다. 예, 그렇게 하면 천국이 열립니다. 휴거가 보입니다.
과격하고 험한 말을 써서 죄송합니다. 그러나 저의 발언에 일말의 휴, 일말의 후회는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천국으로 인도하는 길을 성경을 통해 안내하라고 부름받았지 여러분의 기분 따위나 맞추라고 부름받은 사람이 아니옵시다. 우리는 여러분은 잘못했습니다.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다툼이 있는 교회는 그 다툼이 작든 크든 관계없이 그, 그 안에 있는 모든 교인들의 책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교회를 위해 기도하지 않았으면 다툼이 역사했겠습니까? 김전사가 얼마나 말씀으로 영혼들을 양육하지 못했으면 교회 내 분쟁이 역사한단 말입니까? 그러면 첫째는 못난, 너무나 허접한, 전혀 목회자의 자격이 없는 저의 죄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바로 여러분들의 책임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회초리를 맞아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리고 나서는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회초리를 종아리가 시뻘겋게 매를 맞고 나서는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상대방보다 낮아짐으로, 상대방보다 죽어짐으로, 상대방보다 겸손함으로 다시 일어서야 됩니다. 그것이 지금 회복교회와 한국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데 저의 모든 것을 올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다시 시작합시다. 성도를 사랑하는 것으로 진짜 크리스찬의 삶을 시작하십시다. 사랑만 하기에도 시간은 부족합니다. 오늘 하루 이 설교를 듣고 마음이 부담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러나 부디, 부디 이 말씀을 김전사가 홧김에 여러분들에게 휘둘렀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곰곰이 곰씹어 보셔서 나에게 문제는 없는가 스스로를 돌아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가 먼저 저부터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회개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께 겸손함으로 그리고 죄스러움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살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런 하루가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